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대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40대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먼저 1절, 2절, 3절에서는 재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면 반드시 재판을 받습니다. 그 재판은 의롭고 공의로운데 불법한 자들에게는 영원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바르게 살아라 하면서 바른 재판을 해라. 너희에게 어느 면에서든지 권세와 직위를 줄 것이다. 어떤 이는 부모로서 하나님이 주신 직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가정을 섬기라고, 이때 자녀들 간에 분쟁이 있을 때 하나님의 법으로 다스리고 가르치고 양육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나라에 우리가 국회의원들을 뽑는 이렇게 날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첫째는 하나님의 뜻. 근데 하나님의 뜻은요, 항상 꼭 믿는 자가 세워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시대에 따라서 달랐습니다. 때로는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다니엘이나 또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습도 보여지죠. 그가 어떻게 살았든지, 근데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들어내는 지도자가 있다면 그는 나라를 분명히 축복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놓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투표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그리고 백성을 죄에서 돌아서게 하고 하나님의 길에 서게 하는 사람, 그렇게 세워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에게뿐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땅이 복을 받을 것이고 그곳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나 여당이다, 야당이다, 이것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 그래서 곳곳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이 세워질 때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꿈꾸는 귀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속에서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너무 당연한 건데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다. 이게 너무 당연한 건데 그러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날에는 거꾸로 가는 시대, 얼마든지 정치 세력이 모함하면서 죽이고 재판석에서도 악인을 의인이라 의인을 악인이라 할 수 있는 수 없는 악들이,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기본과 상식이 되어지는 것들이 허물어지는 세대가 악이 지배하는 세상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한을 주신다면 그 권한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는 이들도 있을 겁니다. 순장 또는 기관장 이런 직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곳에서 사람끼리끼리의 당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서 옳은 일이, 그리고 그 옳은 일이 무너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옳은 일의 기준이 되어 주셨고 회복하여 주셨고 일으켜 세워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 영원을 섬기는 십자가 지는 삶을 살아갈 때, 그래서 십자가는 사랑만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반드시 공의입니다. 공의를 세우지 않으면 십자가가 필요 없습니다. 죽을 이유가 없습니다. 공의를 세워야 되기 때문에 죄값을 담당하기 때문에 십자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속에서는 형벌 그리고 공의가 세워지는 역사고 그 공의를 사랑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래서 벌을 내릴 건 벌을 내려라. 우리는 분명히 죄를 회개하면 깨끗하게 용서하여 주실 것이다. 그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믿습니까? 온전히 믿습니다. 어떠한 죄도 주님을 딱 붙드는 순간에 깨끗하여집니다. 근데 죄에 대한 심판은 때때로 있습니다. 다 용서함 받았는데 왜 이렇게 힘든 일들이 있습니까? 라고 할 때 그냥 쉽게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다 용서함을 받았는데 살인자였습니다. 그러면서 살인에 대한 심판을 세상에서 안 받습니까? 받습니다. 분명히 사형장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고, 그리고 사형을 집행하는 사람을 위해서 나는 세상에서 죄를 지었지만 내가 주님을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나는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당신들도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과 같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묶인 것 빼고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물론 사도 바울은 죄 때문에 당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 때문에 육신적으로는 당할 수 있지만 영혼은 완전히 깨끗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우리는 함부로 죄를 짓는 것, 나 회개하면 되지가 아니라 합당한 때때로는 징벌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해서 정금같이 나가는데 반대로 사용하는 놀라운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서 많이 때릴 때는 최고가 40대를 때렸었습니다. 40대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 못할지니, 왜? 그것을 넘겨 지나치게 때리면 우리는 이것은 알고 있습니다. 죽을까 봐. 그 목숨이 위태위태하니까, 더 이상 때리면 죽으니까. 그리고 한 면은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